여러분 안녕하세요, 서기채널입니다. 드디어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던 에뛰드와 콜라보레이션한 굿즈가 나왔습니다. 이번 굿즈는 에뛰드만을 위해서 제가 직접 디자인에 참여를 했는데 어떤 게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바로 짜란! 요겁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약간 이렇게 귀엽게 지대짱 얼굴 한 요거 반만한 정도의 사이즈의 엄청 큰 대왕 컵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자취를 해보니까 의외로 이런 컵들이 비싸요. 내 돈 주고 사긴 아까운데 뭔가 가지고 싶은 이것저것 활용도가 되게 많은 컵이에요. 에뛰드의 아이덴티티와 서기의 아이덴티티를 담아서 하트 하트 짱 지대짱이 나왔다. 지금 보여드리는 게 사실 최종은 아니에요. 디자인은 아마 이렇게 나갈 것 같은데 내가 원하는 색깔이 계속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지만 저는 이것도 한번 캔슬을 또 냈거든요. 찰떡이분들이 받았을 때 마음에 안 들면 안 되잖아요. 퀄리티가 좋아야 될 거 아니야. 컬러 요청을 다시 드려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 라이브 방송에서는 최최최최 최종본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왜 핑크색일까? 약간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에뛰드 하면은 뭔가 핑크색이 가장 먼저 떠오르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이 칼라민 쿠션도 핑크색이기도 하고 여러분들도 이 굿즈를 딱 받았을 때 딱 보자마자 어 되게 기분 좋은 핑크색이다 약간 이런 게 느껴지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핑크로 결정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잊고 계셨겠지만 제가 메이크업 아티스트거든요. 라이언드브로 사장님이기도 하면서 유튜버이기도 하면서 쇼호스트이기도 하면서 모델도 하면서 이것저것 많이 하지만 제가 사실 본업 중에 가장 오래 한 거는 메이크업이에요. 그래서 뷰티 트렌드 같은 것도 틈틈이 놓치지 않으려고 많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제가 요즘에 느꼈을 때 이 피부 메이크업의 트렌드도 굉장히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잡티 하나 없는 완전 매끈한 깐 달걀 같은 그런 피부 표현이 좀 유행이었거든요. 제가 느꼈을 때 요즘 메이크업 트렌드는 뭔가 본연의 자연스러운 피부톤은 살리고 아이 메이크업 할 때 색조를 많이 올리지 않고 약간 최대한 자연스러움과 아름다움 그런 것들을 담는 게 굉장히 트렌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 방송할 때 제외하고는 간편하게 톤업 쿠션이나 톤업 선크림이나 컨실러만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즘 메이크업 트렌드에 맞게 사용하기 좋은 요 에뛰드 헬씨 칼라민 톤업 쿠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출시하기 한 달 전부터 이미 좀 사용을 하고 있던 상태거든요. 꾸준히 사용을 했을 때 가장 자연스러운 게 좋았고 일단 손이 진짜 많이 가요. 제가 근 한 달 사이에 가장 많이 사용한 쿠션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요거라고 진짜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진짜 최근에 엄청 많이 썼는데 방송 가기 전에는 약간 베이스로도 사용하기 좋았고요. 가게 출근하거나 아니면 친구들 만날 때에는 뭔가 생얼로 나가기는 살짝 민망한데 메이크업하기 너무 귀찮아. 그럴 때 사용한 게 저는 요 톤업 쿠션이거든요. 개인적으로 단독으로 사용해도 괜찮고요. 아니면 이제 컨실러랑 얘만 사용해도 피부톤이 진짜 깨끗해 보였어요. 헬씨 칼라민 톤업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일단 케이스는 약간 삥꾸삥꾸삥꾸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케이스가 예쁜 것도 중요하지만 안에 내용물이랑 그리고 쿠션 퍼프의 이 조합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퍼프와 내용물이 좋았을 때 이 피부에 올라가는 게 달라요. 물방울 쉐입에 약간 루비셀 원단으로 되어 있는데 널찍하게 되어 있고 말랑말랑 쫀쫀해요. 피부에 올렸을 때 진짜 밀착감도 좋고 전체적으로 내용물이 좀 균일하게 잘 피부에 먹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퍼프 자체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하기도 하고 앞에가 살짝 뾰족하기 때문에 눈 밑이나 코 밑이나 이런 부분을 좀 디테일하게 잡아주기 좋아요. 퍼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저는 톤업 쿠션이나 톤업 크림 같은 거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컬러거든요. 왜냐면 톤업 쿠션 중에 핑크 컬러의 내용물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은 많아요. 근데 제가 피부톤 자체가 좀 어둡다 보니까 그런 톤업 쿠션을 사용했을 때 피부톤이 약간 햇빛이 되거나 잿빛이 되거나 오히려 피부가 굉장히 탁해 보인단 말이에요. 얘는 딱 사용해보면은 핑크다! 완전 맑은 핑크야! 약간 이런 느낌보다도 약간 예쁜 상아빛에다가 핑크를 한 세 방울 정도 탔기 때문에 제가 느꼈을 때 기본적인 베이스가 저처럼 피부톤이 좀 어두운 분들부터 밝은 피부톤까지 좀 다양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평소에 이십오 호나 삼십 호 사용을 하거든요. 제가 사용했을 때도 겉돌지 않고 진짜 맑게 표현이 돼요. 자, 이제 설명은 그만하고 여러분들이 사용할 때 어떻게 바르면 더 예쁠지 그리고 어떻게 예쁘게 발리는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콩 찍어주신 다음에 앞에만 콩 먼저 찍어줘요. 이 양으로 전체적으로 펴주는 거예요. 이렇게 콩콩콩콩 자연스럽게 콩콩콩콩콩. 톤업 쿠션 사용할 때 제가 망하는 이유가 뭔지 알았거든요. 저도 이제 여러 번 사용하면서 느끼는 건데 일단 피부를 밝게 만들어야지, 화사하게 만들어야지 약간 이런 느낌보다 아 전체적으로 반톤에서 한 톤 정도 up해줘야겠다는 생각으로 욕심을 버려야 돼. 처음에 찍은 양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슥슥슥슥 발라줘요. 콩콩콩콩 콩콩콩콩. 조금 더 밝았으면 좋겠다 싶으면은 그 위에 한 번 더 살짝 얹어서 발라주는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또 요즘에 뷰티 아이템들이 굉장히 똑똑해지는 게 단순히 그냥 피부만 하얘지고 예뻐져요 끝이에요 이런 느낌보다 스킨케어처럼 진짜 우리가 매일매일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바르면서도 피부가 케어가 되는 제품들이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이름에도 있는 것처럼 이게 칼라민 톤업 쿠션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칼라민 성분이 내 피부를 좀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칼라민 성분은 여린 피부나 자극받은 피부 케어하는 데도 사용이 되는 성분이거든요. 이마 부분도 놓치지 말고 한번 싹 싹 싹 전체적으로 바른 다음에 한 번 더 바르는 부위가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 여기 있죠. 이 부분. 여기가 약간 <laughs> 나이가 들면 점점 처지고 약간 어두침침해지거든요. 쿠션도 똑같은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여기 끝에까지 바를 필요는 없어요. 쓱쓱 발라주면 끝이에요. 처음 보여드렸던 약간 누리팅팅한 피부보다도 톤업 자체가 되니까 좀 더 피부가 맑아 보이죠? 굉장히 예쁘게 표현이 되실 거예요. 끈적이거나 막 미끌미끌하고 꿈떡꿈떡하고 이런 느낌이 전혀 아니고 마무리감 자체가 굉장히 산뜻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눌렀을 때도 딱 이 이마에 붙는 거 진짜 몇 가닥 없잖아요. 이렇게 눌러도.
끈적이는 쿠션이 싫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만족하실 만한 사용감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톤업 쿠션 자체는 커버력은 없어요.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톤업 쿠션은 피부를 커버하기보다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 피부톤 자체를 조금 더 맑게 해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내가 조금 더 커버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필요한 부분에만 컨실러를 사용해 주시면 조금 더 완벽한 피부 표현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톤업 쿠션 중에도 이제 여러분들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녁 되면 내 피부가 탁하고 뭔가 이런 잿빛으로 표현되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진짜 한 달 동안 꾸준히 사용하면서 느낀 건데 탁해지거나 백탁 현상이 있거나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진짜 제가 한 달 동안 꾸준히 사용해보고 진짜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어서 가지고 온 제품이에요. 오늘 보여드린 요 헬씨 칼라민 톤업 쿠션을 내일 십일 번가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내일 저녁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한 시간 동안 방송을 할 거고요. 십일 번가 라이브 방송에서 구매해주시는 분들께는 요 서기 굿즈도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 댓글로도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라이브 방송을 진짜 많이 해봤잖아요. 이때 단독 공개, 최초 공개, 선 런칭 약간 이런 방송들은 항상 다양한 혜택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넣어둘 수 있도록 할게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